뭐 어쩌라고. <laughs>
<laughs> 뭐요, 불이요.
어쩌라고.
불이요.
카울의 움직임에서 캐스퍼야? 안 죽네. <laughs>
아, 이거 좀 불이, 이거 그거 있잖아요. 그 공격하는 만큼 재생한다. 이 불을 끈 만큼 다시 불이 붙는 거지 이게.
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너무 잘 어울린다고.
<laughs> 이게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입니다 이게.
안 뜨겁던데요?
네?
<laughs>
아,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아요.
좋네 이거.
<laughs> 문제는 음식도 안 굽힘. 문제는 음식도 안 굽힘. <laughs> 이거 날아다니는 거 봐.
도깨비 불이다.
불 못 꺼요?
안 꺼지던데요?
<laughs>
물에 넣어도 안 꺼지던데요?
단단한 불입니다. 불.
파이어.